좌파 언론들이 어떻게 여론을 여러분 조작하는지 보십시오. 극우 깃발 아래 개신교와 통일교가 대통합했다. 한겨레 이십일에 이거 엄기호 이야기, 엄기호 기자인가? 무슨 기자인지 모르겠는데, 야, 답변해봐. 전한길도 극우야? 개신교, 통일교, 대통, 저게 왜 극우인데? 여러분 보세요. 좌파 기자들, 언론사들과 민주당과 이재명이 하는 공통점이 뭐죠? 보, 그러니까 새로운 보수 세력들을 극우라 그래요. 극우라고 해버린 자체가 프레임 씌워가지고 일반 국민들과 이간하고 분리시키기 위한 프레임이죠. 아주 좌파들의 선동, 좌파 빨갱이들이 잘하는 게 뭐죠? 선전, 선동 아닙니까? 극우라는 근거가 어디 있는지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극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한겨레 이십일 도 그 쓰레기 신문이라 하잖아요. 쓰레기 언론이죠. 왜요? 가짜를 못 하잖아. 근거가 없잖아요. 전향뉴스는 팩트를 이야기하잖아. 왜? 지금 보세요. 한겨레 이십일, 한겨레 신문 같은 경우는 극우라 하잖아. 전한길 모두 극우라 그랬어. 근거가 없어. 근거 없는 이야기를 극우라는 가짜뉴스잖아요. 가짜뉴스 보내니까 한겨레 신문은 쓰레기죠. 한겨레 신문 기자는 그죠? 뭐 가짜뉴스 선동하는 기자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언론사들은 매국노죠. 대한민국 국민들을 망하게 만드는 이런 언론사들 얼사, 신, 신을사 오적 아닙니까? 엠비씨, 제이티비씨, 한겨레 신문, 오마이뉴스, 프레시안 이런 얼사 오적들입니다. 하루 빨리 대한민국 문 닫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얼사 오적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망하게 만들고 있는 원흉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근거도 없이 보세요 지금. 거기다 윤석열 최대 업적이야 이렇게 비꼬지 않습니까? 국민들 여론 조작하는 거죠. 이게 가스라이팅 시킵니다. 이런 언론들은 빨리 없어져야 돼야만이 독극물입니다. 독극물. 제가 이만저만 해가지고 독극물 표현 잘 안 쓰지 않습니까? 하지만 대한민국 언론은 독극물입니다. 이런 좌파 언론은 독극물이죠. 이런 기자들은요, 제가 어제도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저는요, 이런 쓰레기 언론사에 저보고 쓰레기 언론사 한겨레 이런 데 왔어. 저보고요, 연봉 백억 준다 해도 안 갑니다. 미쳤습니까? 영혼 팔아가면서 저런 짓, 이재명 딸랑이 이재명 부역자 역할을 하는 영혼 을사팔적 신문에 가서 언론사에 가서 왜 제가 근무합니까? 미쳤습니까? 우리 자식 보기 부끄러워도 그 짓 안 합니다. 저는 엠비씨나 제이티비씨, 한겨레, 오마이뉴스, 경향신문, 프레시안 이런 좌파 언론사에 연봉 백억 줘도 안 갑니다. 예? 연봉 천억 주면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연봉 천억 받고 토끼면 되잖아요. <laughs> 뭐 그런 기자들, 아, 한겨레나 오마이뉴스는 그렇게 해서 좀 하다가 돈 받고 토끼려고 다들 먹고, 어? 거지 새끼들처럼 말이야. 어? 아이고. 저는 언론인으로서 논평합니다. 야, 한겨레 신문, 너들 가짜 선동하잖아. 극우라고 하잖아. 전한길 전부 가짜 뉴스잖아. 어? 너 이재명 부역자들이라고 나는 주장해. 고발해. 어? 나도 너희들 쓰레기 신문이라고 나는 언론에서 논평을 하는 거야. 너희들이 전한길을 극우라고 하는 하는 한은 저는 끝까지 이들과 맞서 싸울 겁니다. 전한길이 뭐 폭력을 조장한 적 한 번도 없는데 무슨 거구냐? 얘들은요. 그래서 국민들한테 이렇게 프레임 씌우는 겁니다. 자, 우리는 매의 눈을 가지고 이런 좌파 매국노 신문들요, 언론사들을 감시해야죠. 자, 네. 이것도 아까도 보도해드렸죠. 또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보도 아주 물고 뜯는 거 좌파 언론들. 또 와이티엔도 여러분 좌파들이 장악되어 있지 않습니까? 라고 보도되었습니다. 이미. 예. 김영석 독립기념관장 물러날 때까지 좌파 시민단체들이 시민도 아니에요. 없죠. 시민 없는 시민단체 좌파 이재명과 기존의 문, 어, 윤, 그 누굽니까? 문재인한테 국가 보조금 받아가지고 운영되는 좌파 시민단체가 많아요. 그 시민단체들 국가에 돈 주니까 그 돈 받아가면서 어? 우파 인사들 김영석 독립관장 물러난 데 가서 가서 시위하고 이러는 거예요. 반박해 보십시오. 전한길을 고발하라고. 좌파 시민단체들 고발해. 맞서 싸워보겠습니다. 저는 언론인으로서 이런 쓰레기 같은 대한민국의 불의한 집단들과 끝까지 맞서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한길뉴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대신 싸우겠습니다. 알겠죠? 제가 요거도 묻겠습니다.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차지할 수 있다. 이런 말이 있고, 용기 있는 자가 진정한 영웅이라는데, 저는요, 용기 있는 자가 무엇이냐? 욕먹을 각오, 욕먹을 용기가 있는 자가 진정한 용기 있는 자로 생각해요. 전한길을 보세요. 전한길뉴스 진행 안 하고 전한길이가 정치 표현 안 했으면 저는 존경받고, 에? 지금 네, 캐나다에도 이 앞에 골프장 좋은 거 있더라고요. 요, 이거 토론토 옆에 보니까, 어? 제가 그래서 골프나 치러 다니고, 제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 제 친구 또 카톡 보내왔더라고요. 골프 치러 갔다고, 어? 씨. 저는 존경받고 뭐 골프나 치러 다닐 수 있는 그런 여유 다 버리고 지금 욕먹을 짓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저는 전한길은 스스로 생각합니다. 용, 저는 용기 있는 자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비급한 자입니까? 비급한 자 같으면, 아니 비급한 자라기보다는 외면하면 되잖아요. 뭐 나 내비둬라. 윤석열 대통령 뭐 비상계엄이 내란도 아닌데 내란이라 카든 말든 내하고 뭔 상관 있나? 에이씨 몰라. 골프나 치자. 내 먹고 살기 바쁜데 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게 대부분이죠. 하지만 저는 욕 얻어먹을 각오를 하고도 목소리 내지 않습니까? 왜요? 이공삼공 청년들 대신해서 목소리 내주는 것이 기성세대 한 사람으로서의 책임이라 생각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저는 뭐 욕 엄청 많이 얻어먹죠. 극우라는 소리도 <laughs> 들어가고, 어? 어, 욕 많이 얻어먹지만 저는 용기 있는 뭐 제 전한길은 그런 비겁한 걸 가장 싫어하지 않습니까? 거짓말하는 걸 제일 싫어하고. 네, 그래서 욕먹을 각오되어 있는 사람이 용기 있는 자 생각하고, 탄핵 반대 주장하는 청년들 마찬가지 아닙니까? 각 대학에서 욕 얻어먹고 왕따 당해가면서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한다, 비상계엄이 내란이란 경우가 어디냐? 어? 진짜 내란은, 진짜 내란은 이런 윤석열 대통령 몰아내는 이재명과 민주당 이런 세력들이 진짜 내란 세력 아닌가라고 목소리 내는 자들이 용기 있는 거죠. 욕먹어가면서 저는 그런 청년들과 국민들을 후, 성원 보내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요건 제가 더 먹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자율 구독료 보이십니까? 네, 자율 구독료 내주십시오. 그 돈으로 제가 네, 어제 그저께도 그랬고요. 지금 여러분 제가 이걸 말씀드렸죠. 혹시나 늦게 구독하러 늦게 전한길뉴스 보신 분, 전한길이가 미국에서 이미 많은 강연과 일 인 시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일본이든 호주든 유럽이든 유명한 곳에 가서 다 일 인 시위할 겁니다. 그래서 그 흔적들 남겨놓고 전 세계에서 이재명에 대해서 어, 종교 탄압, 언론 탄압에 대한 것을 어, 비판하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제가 알린다기보다 그 유명한 관광지 딱 가면 이제 생각이 나겠죠? 어, 나이아가라 폭포 이런 데 왔었던 분들, 앞으로 나이아가라 폭포 올 분들을 오면 이제 아, 내 여기 갔었는데 아, 전한길이가 나이아가라 폭포 앞에 가서 이렇게 일 인 시위하고 있네 하면은 여러분들 속에서도 각인이 될 거 아닙니까? 네, 보세요. 뒤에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여기 와서 하면 여러분께서 나이아가라 폭포 다녀오신 분들 댓글 한번 달아보십시오. 앞으로 가고 싶은 분들 댓글 달아보십시오. 가면은 이제 이 전한길에 이 시위가 생각날 거 아닙니까? 이재명의 민낯, 실체, 거짓말한 게 하나도 더 있습니까? 이런 거 함으로 해서 저는 국민 해외 교포 칠백만 교포분들에게 알리는 거고, 왜냐하면 워싱턴에서 제가 백악관 일 인 시위, 그죠? 맨하탄에서 일 인 시위 했지 않습니까? 타임스퀘어 앞에. 그러면 맨하탄에 가시는 분들, 갔다 오신 분들, 그죠? 타임스퀘어 갔다 오신 분들은, 아, 전한길이가, 어? 전한길이가 저기서 일 인 시위하고 있네. 야, 이재명이 저러면 안 되지. 라고 하는 걸 되뇌이면은 더 많은 분들께 이재명의 민낯을 알릴 수 있는, 자, 우리 좌파 시청자 여러분, 이재명 지지자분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잖아. 실체는 알려드려야 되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거짓말하면은 여러분 저를 비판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이런 세계 유명한, 여러분들이 볼 때는 뭐 런던, 파리 갈 겁니다. 제가 에펠탑 앞에, 가, 앞에 가서도 일 인 시위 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그 지역에 있는 뭐 주민들 알리는 게 보다는요, 일 인 시위 함으로 해서 에펠탑 갔다 오신 분들, 파리 다녀오신 분들은, 아, 내 저기 갔다 왔는데 전한길이가 저기에 가 있네? 뭐지? 라고 관심을 가지게 될 거고, 그것이 바로 전 국민들과 해외 칠백만 교포들에 알리는 역할을 제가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뭐 지금 현재 추석 당일인데요. 당일 저녁인데 아직 못 보신 분들 전한길이가 귀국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에 대해서 어, 전한길 뉴스의 게시글에 보시면은 게시글에 어, 지난주에 올렸죠. 어, 한 칠만 명 이상이 투표했던데요. 구십일 퍼센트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이 어, 국내에 들어오면 안 된다. 어? 딱 구 퍼센트만이, 단 구 퍼센트만이 들어와라. 이런 말씀 하셔가지고 저는 머슴입니다. 그리고 전한길 뉴스의 주인은 자율구독료 지금 납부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주인공이고요. 주인이고 저는 머슴입니다. 여러분들 시킨 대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예, 지금 너무 절대 오지 마세요라는 댓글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미 제가 일 인 시위했는 거 많지 않습니까? 어, 그죠? 뭐 백악관 앞에서도 했고, 그리고 뉴욕 가서도 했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해갈 겁니다. 엘에이 가서도 했고, 그리고 지금 예, 바로 나이아가라 폭포 토론토에 있거든요. 나중에 토론토 오시면은 나이아가라 폭포 가실 거고, 여기서도 뭐 관광 오신 분도 만났거든요. 와, 응원한다는 이야기도 들었고, 뭐, 네. 아무튼 앞으로도 제가 뭐 어딜 가든 간에 일본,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유럽으로도 다니면서 어, 피디분 고생 많이 하거든요. 저랑 같이 예, 방송하랴, 뭐 준비하랴. 어쨌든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